칠월 이일 목요일 어, 스윙 트레이딩 일 일 기상도 오늘 아침 어, 여덟 시 삼십 분에 예, 올려드린 멤버십을 위한 화면입니다. 지금 이제 저녁 어, 녹화하는 시간은 칠월 이일 밤 지금 아홉 시입니다. 어, 지금 약 열두 시간 전에 올렸던 화면부터 점검을 하겠습니다. 이게 목요일 아침 상황입니다. 아침 여덟 시 오 분입니다. 여덟 시 오 분에 미국 선물시장 상황입니다. 이 선물시장 흐름이 아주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어, 오늘 밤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미국 증시 흐름도 괜찮았고 유럽 증시는 뭐 하락은 아니고 약보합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 증시는 지금 강보합 이상 흐름이 예상된다고 아침에 여덟 시 삼십 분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스윙 트레이딩 권장 현금 비율은 오십 퍼센트 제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상황에서 볼 때 미국 증시하고 미 국채금리, 국제금값, 구리가격, 국제유가가 전부 다 맑음 상황이었습니다. 아침 여덟 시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달러 인덱스는 어, 보합권이었고 미, 유럽 증시만 이제 약보합 또는 약세로 마감을 해가지고 일곱 개 지표 중에서 유럽 증시 빼고 나머지 지표는 오늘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트레이딩 기상도는 맑음이라고 오늘 아침 여덟 시 기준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여덟 시 삼십 분에 어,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칠월 이일 목요일 코스피 마감 어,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일 점 삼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 내용이 좋았습니다. 아침에 시작해서부터 꾸준하게 계속 저녁에 장마감 때까지 꾸준하게 올라갔습니다. 아주 매우 내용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녁 시간입니다. 목요일 저녁 시간에 이 녹화하기 전에 한 여섯 시경에 지금 확인한 유럽 증시 상황입니다. 유럽 증시 상황이 오늘 출발이 순조로웠습니다. 이 퍼센트대 일 점 칠육 퍼센트대 상승 출발을 했고요. 오늘 저녁은 한국 시간으로 저녁 여섯 시경 전후입니다. 그리고 아시아 증시도 오늘 중국 증시가 특히 이 퍼센트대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주말 상황이 아시아 증시 상황도 좋았고 유럽 증시도 순조롭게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녹화를 시작하는 시간에 칠월 이일 목요일 밤 아홉 시 녹화를 시작하면서 미국 선물시장 상황을 들여다봤는데 선물시장 상황도 매우 좋았습니다. 흐름이. 그러면 밤새 미국 증시만 어, 내일 새벽에 순조롭게 끝이 난다면은 내일 주말장 금요일장에도 한국과 세계 증시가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아침 칠월 삼일 금요일이죠. 스윙 트레이딩 일 일 기상도 멤버십 여러분들은 꼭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확인하고 내일 스윙 트레이딩에 임하셔야 됩니다. 밤새 지금 흐름은 매우 좋은데 혹시라도 미국 선물시장이나 미국 증시, 예, 어, 혹시 어떤 문제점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또 경제 지표에 문제점이 발생할 수, 할 수도 있으니까 여덟 시 삼십 분 내일 아침에 꼭 확인을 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십시오. 오늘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자 코스피 중형주 내일 상승 가능한 종목들 지금부터, 어, 명경 차트로 분석을 해서 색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이에스노벨 닷컴에서 서비스되고 있던, 어, 강의들입니다. 이 강의가 이제 지난주부터 유튜브에서도 그대로 전부 똑같은 강의를 유튜브에서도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명경 제이에스노벨 닷컴 채널에서도 시청할 수도 있고 유튜브에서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 회원들, 그 제이에스노벨 닷컴 채널을 오랫동안 시청하신 기존 회원들은 그대로 제이에스노벨 닷컴에서 들으시는 것이 비용이 약 십 퍼센트 정도가 더 절감이 됩니다. 그런데 유튜브는, 어, 기존 회원들 말고 신입 회원들은 유튜브에서 듣는 것이 훨씬 이 강의 편의성이, 어, 훨씬 높습니다. 이 제이에스노벨 닷컴이 유튜브만큼 이렇게 검색 기능이 편리하거나 또 그렇게 서버나 트래픽이 이렇게 강하지가 못하거든요. 그래서 신규 회원은 십 퍼센트쯤 더 비싸더라도 유튜브에서 듣는 것이 훨씬 더 이 강의를 제대로, 어, 활용하실 수 있는 이런 장점들이 있고요. 기존 회원들, 제이에스노벨 닷컴도 오랫동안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미 제이에스노벨 닷컴에 익숙해져 있으니까 약 십 퍼센트 싸게 제이에스노벨 닷컴에서 들으시는 것이 더 편리할 것입니다.
양쪽에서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이 강의를 처음 들으시는 분이 계시다면요, 요 강의입니다. 유월 이십오일자 요 제목입니다. 유월 이십오일자 이 강의를 삼십삼 분짜리를 들어보시게 되게 되면요, 여기에 어떤 강좌가 어떻게 제공되는지 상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이 강의를 꼭 열어보십시오. 오늘 이 강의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요. 자, 적중률 구십칠 점 칠 퍼센트, 코스피 시가총액 팔십일 위부터 구십 위까지 종목, 내일 상승 가능한 종목을 지금부터 이피에스 스윙 차트 분석 기법으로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경의 이피에스와 볼린저 결합 파동 분석법은 이천십오 년 팔월 십오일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 말까지 삼 년 오 개월 십오 일 동안 수천 명의 유튜브의, 어, 시청자들한테 공개 강의를 통해서 분석 적중률 구십칠 점 칠 퍼센트를 입증한 주식 분석법입니다. 고기를 주면 함께 식사를 해결할 수 있지만 낚시법을 알려주면 평생 식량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명경 스윙 차트 분석 기법은 어, 일반 차트처럼 후행성 차트 분석이 아니고요, 선행성 동시성 차트 분석 기법입니다. 자, 지금부터 화면을 전환, 아, 저 참, 어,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이십칠일까지 오 부작으로 모의 스윙 투자 실전 훈련 프로그램이 지금 강의가 다 올려져 있습니다. 주식 투자 초보자, 주식 투자의 어린이 여러분들을 어, 주식 투자의 특전사 요원처럼 공공칠 제임스 본드처럼, 어, 훈련을 시켜드립니다. 이미 이 강의가 다 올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오 부작 토요 스페셜의, 어, 목차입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이미 다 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청자 공지 안내문입니다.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이 내용을 백 퍼센트 완전하게 이해하신 분만 이 강의를 계속 시청하시고요. 만약에 이 내용이 이해가 안 된다, 아, 또 이해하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당장, 어, 이 시청을 중단하셔야 됩니다.
저희 제이에스노벨 닷컴과 유튜브의 명품경제학 채널은 어, 투자회사나 투자자문회사가 아닙니다. 저희는 평생교육법에 의한 경제교육기관입니다. 경제교육기관. 백년 직장과 일 인 기업을 위해서 현금을 가장 지혜롭게 보관하는 방법, 투자가 아니라 현금을 가장 지혜롭게 보관하는 방법으로서 주식 스윙 투자 전문가를 교육하는 경제교육, 금융교육 채널입니다. 저희 회사는 투자회사나 투자자문회사가 아닙니다. 이 내용을 이해하신 분만 이 강의를 계속 시청하시고, 이 내용을 이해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강의를 당장 시청을 중단하셔야 됩니다. 더 이상 시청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런 분들은 굉장히 위험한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강의는 백 거래일 동안 스스로가 완벽한 그 주식 투자의 특전사 요원 같은 실전 훈련을 쌓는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리는 거지, 여러분들한테 투자라고 강의해드리는 그런 강의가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 훈련 없이 투자하게 되면 큰일 납니다. 자, 구글 크롬으로 접속을 해야 명품경제학 채널을 유튜브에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윈도우 익스플로러로는 가입창도 열리지가 않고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멤버십 회원제는 네 가지 제도가 있습니다. 만 이천 원, 이만 사천 원, 삼만 육천 원, 사만 팔천 원. 여러분들 어, 편리하게 골라서 선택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화면 전환하겠습니다. 어, 본 강의를 위한 화면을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강의를 위한 화면 세팅입니다. 자, 네이버의 금융 코너로 어, 들어왔습니다. 네이버 금융 코너입니다. 오늘 환율도 사 원 오십 전 하락을 했습니다. 환율이 하락한다는 얘기는 그 주식시장이 강세로 간다는 뜻이죠. 그리고 외인들이 한국 주식 팔아가지고 빠져나가지 않았다, 이 뜻입니다.
그리고 코스피 상황을 보자면요. 오늘 외인들이 조금 팔았습니다. 백십육억, 뭐 여태까지 판 물량을 보자면 거의 안 판 거와 똑같죠. 오늘 기관이 혼자 순매수도 했네요. 프로그램 매매 동향도 오늘은 오랜만에 어, 순매수가 됐습니다. 천이백칠십칠억. 오늘 수급 흐름은 어, 아주 양호하고 좋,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내용적으로도 보게 되면 오늘 코스피 상승한 종목이 육백칠십일 종목, 하락한 종목이 백칠십육 종목이니까 대부분의 종목이 상승을 한 아주 좋은 그런 흐름을 어, 보였습니다. 하루 종일. 코스피 차트로 확인하겠습니다. 코스피 차트로 확인하게 되면요. 그 일반 차트로 보게 되게 되면은 일반 차트는 이번 주나 다음 주나 코스피가 힘이 없다. 힘이 없이 그저 약보합 정도나 약세가 흘러내리는 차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명경 차트에서는 보면 그건 아닙니다. 명경 차트에서는 정확하게 이 차트가 지금 어, 보합 차트입니다. 보합 차트. 오늘 지금 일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지만은 하락 에너지는 전혀 없는 이 보합성 에너지를 갖고 있는 보합권 차트입니다. 이렇게 일반 차트처럼 흘러내리는 이런 차트가 아닙니다. 힘없는 차트가 아닙니다. 다음은 유럽 증시 상황 체크하겠습니다. 유럽 증시 지금 녹화하는 시간은 아홉 시 삼 분입니다. 목요일 구월 칠월 이일 목요일 아홉 시 삼 분. 어, 아홉 시 삼 분 현재 유럽 증시 상황 독일 일 점 구오 상승, 프랑스 일 점 칠육 상승, 영국과 일본은 독립된 섬처럼 전 세계 경제에 아무런 영향이 없는 독립된 나라입니다. 경제적으로 다른 나라하고 영향이 없습니다. 지금 유럽 증시 상황 아홉 시 사 분 현재 매우 순조롭습니다. 그리고 선물시장도 이렇게 순조롭습니다. 이런 상황이 그대로 분위기가 미국 증시까지 또 내일 아침까지 이어진다면은 내일 주말장, 금요일장 한국 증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분석하겠습니다. 팔십일 위부터 구십 위 보겠습니다. 팔십일 위 타이거 이백 종목 오늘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외국인들 수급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오늘도 엄청나게 많은 양을 외인들이 순매수했습니다. 이거 코스피 지수 이백을 이렇게 순매수했다는 것은 이제 내일 장도 외인들이 기대를 갖고 있고 다음 주 장세에 대해서도 상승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는 걸 뜻하게 됩니다. 차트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거 이백 자, 일반 차트에서 보게 되게 되면 이번 주에는 힘이 바닥을 찍고 조금 힘이 보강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다음 주도 미세하게나마 힘이 약간씩 살아나고 있는, 아주 미세하게 힘이 살아나고 있는 이런 차트입니다. 미세하게 에너지가 살아나고 있는 차트. 근데 명경 차트에서는 어떤 차트인가 하면요, 이건 정확하게 보합 차트입니다. 아, 타이거 이백 보합 차트. 상승 에너지도 없고 하락 에너지도 없는 보합 차트입니다. 타이거 이백. 내일 확실하게 상승할 종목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한국금융지주 보겠습니다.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 외국인들은 계속 팔고 있고 오늘 기관이 조금 매수를 했네요. 차트 확인하겠습니다. 한국금융지주. 어, 일반 차트에서는 뭐 힘이 없습니다. 이번 주 다음 주 계속. 아, 근데 명경 차트에서는요, 이 차트가 어떤 차트인가 하면은 지금 바닥권을 다지는, 바닥을 다지는 차트입니다. 단기 바닥을 다지는 차트. 그럼 이 차트는 지 오늘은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했, 상승했지만은 내일은 한국금융지주 이 종목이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가지고 다음 주에는 상승 무릎 차트가 형성될 수 있는 그런 매우 좋은 차트가 지금 한국금융지주 차트입니다. 이 차트가 차트 매우 좋습니다. 지금 이게 내일 상승 가능합니다. 한국금융지주. 앞에서 수급 좋았던 타이거 이백은 아니었죠. 한국금융지주가 내일 상승 가능합니다. 그럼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인버스니까 거꾸로 역으로 베팅한 거죠. 하락할 거라고. 외국인과 기관 어마어마한 양을 팔아제꼈습니다. 하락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여기 인버스 이런 이티에프는 정말 큰 방향에 그 주가 하락이 예상될 때 그때 외에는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당할 수가 있습니다. 졸지에 큰 방향으로 지금 방향 확정됐을 때 하락이 그때나 들어가는 거지, 평소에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인버스 이 종목 이 이티에프는. 자, 근데 일반 차트에서는 보게 되게 되면은 이게 에너지가 살아나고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살아나고 있다고, 힘이 강해지고 있다고. 그게 아니고 명경 차트에서는 보게 되게 되면요, 아니, 정확하게 또 보합 차트네. 내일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정확하게 보합 차트입니다. 상승 에너지도 없고 하락 에너지도 없는 보합 차트입니다. 예, 이게 이런 인버스 이티에프 이런 데는 보십시오. 이때 여러분들 계속 흘러내리고 있죠. 이런 데 잘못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못 빠져나옵니다. 이런데 확실한 방향성이 있을 때 아니면 인버스 이런 데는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티에프 이런 거는.
다음에 한국가스공사 보겠습니다. 오늘 영 점 삼팔 강보합 정도 마감을 했네요. 수급은 외인이 조금 샀는데 기관이 네 배 이상 더 많이 팔았네요. 수급은 좋은 편이 아닙니다. 가스공사. 어, 일반 차트 보게 되면 힘이 없습니다. 뭐 여전히 뭐 매우 힘이 없는 상태. 아, 근데 요 차트도 명경 차트에서는 한국가스공사가 바닥권을 다지는 차트입니다. 바닥을 다지는 차트라서 요 종목 내일 영 점 오 퍼센트쯤 상승을 해가지고 다음 주에는 확실하게 상승 무릎 차트를 형성하는 그런 차트입니다. 앞에서 봤던 상황 같은 상황입니다. 한국가스공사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차트고, 다음 내일 상승을 하게 되면은 다음 주에는 상승 무릎 차트를 형성하는 그런, 어, 스윙 트레이딩에 가장 적합한 차트입니다. 한국가스공사. 다음 비지에프 리테일 보겠습니다. 수급은 오늘 안 좋았습니다. 오늘 안 좋았고, 이게 최근에 강했거든요. 이 종목이 기억이 강했던 종목인데 지난주에 봤을 때, 자, 비지에프 리테일 일반 차트에서도 에너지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또 oscillator도 엠에이씨디가 다음 주에 이거 지금 골든 크로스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명경 차트에서는 정확하게 내일부터 다음 주까지가 상승 무릎 차트로서 상승이 예고되어 있는 차트입니다. 비지에프 지난주 여기서 봤죠. 지난주에 바닥 형성한다 그랬죠. 지난주에 바닥 형성 지난 딱 했습니다. 정확하게. 내일부터 다음 주는 이거 상승 차트입니다. 비지에프 리테일. 지난주에 정확하게 바닥 예측했습니다. 저희가. 그리고 이번 주 좀 상황 좋습니다. 비지에프 리테일. 내일부터 다음 주에 상승 차트입니다. 비지에프, 비지에프 리테일. 이게 스윙 투자에 적합한 차트입니다. 그럼 삼성증권 보겠습니다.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 오늘 수급은 외인보다 기관이 두 배 더 많이 팔아서 썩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삼성증권 한번 보자. 지금 일반 차트 oscillator는 뭐 힘이 이제 바닥은 통과됐다. 그러나 여전히 힘은 없다. 이런 정도 차트입니다. 근데 명경 차트에서는요, 아, 이것도 똑같이 지금 바닥 다지기 하고 있는 차트입니다. 바닥 다지기. 삼성증권 내일도 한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해가지고 다음 주에 상승 무릎 차트로 진입하는 스윙 투자에 가장 적합한 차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증권. 예.
다음 삼성 엔지니어링 보겠습니다. 영 점 사일 오늘 강보합 마감을 했고, 수급은 외인들보다 기관이 두 배 정도, 약 두 배 정도 더 매수를 했으니까 수급이 나쁘지 않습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보겠습니다. 일반 차트에서도 바닥을 통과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예, 명경 차트에서도 예, 정확하게 이 차트는 지금 상승 무릎 차트입니다. 내일 또 상승하는데 큰 상승은 아니고 약한 에너지를 가진 상승 무릎 차트입니다. 상승 무릎 차트, 에너지 크게 상승하는 건 아니면 약한 에너지를 가진 상승 무릎 차트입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오늘 힘 있는 종목이 많으네요. 그 다음에 엔에이치투자증권 영 점 사팔 퍼센트 오늘 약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수급도 안 좋았습니다. 차트 확인하겠습니다. 차트 일반 차트에서 뭐 바닥은 통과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명경 차트에서 이게 또 똑같네요. 바닥 다지기 하고 있습니다. 바닥 다지기. 그래서 내일쯤에 플러스 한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상승 나오고 다음 주에 상승 무릎 차트가 형성되는 바닥 다지고 있는 차트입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그 스윙 투자에 아주 적합한 차트 형태입니다. 다음에 에스케이씨 보겠습니다. 이 점 팔일 오늘 많이 상승했네요. 수급도 좋았습니다. 외인과 기관 차트 확인하겠습니다. 에스케이씨. 근데 일반 차트에서는 에너지가 소진돼 가고 있다, 힘이 떨어져 가고 있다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는데 명경 차트에서 확인하겠습니다. 명경 차트는 예, 정확하게 강보합 차트입니다. 이렇게 상승 에너지는 없는 강보합 차트. 예, 힘 있는 차트나 스윙 투자에 적합한 종목은 아닙니다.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지만 강보합 차트입니다. 강보합 차트. 예. 다음 롯데쇼핑 구십입니다. 보겠습니다. 오늘 삼 퍼센트 많이 상승했네요. 중국의 한한령 해제 기대감 때문에 많이 상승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들 수급도 오늘 좋았습니다. 롯데쇼핑 보겠습니다. 일반 차트에서도 에너지가 바닥을 통과해가지고 에너지가 점점 강해지고 있다. oscillator가 다음 주에 어, 상황이 지금 골든 크로스를 나타내고 있다. 명경 차트에서는 정확하게 지금 현재 힘이 강한 상승 무릎 차트입니다. 삼 퍼센트대 상승이 딱 맞는 이런 정도가 딱 어울리는 이 정도 힘을 가지고 있는 상승 무릎 차트, 강력한 강한 힘을 갖고 있는 상승 무릎 차트입니다. 롯데쇼핑 오늘 이게 힘이 제일 세네요. 오늘 본 거 중에는 롯데쇼핑이.
자, 오늘 구십 위까지 또 종목 봤습니다. 또 일반 회원 여러분들은 또 다음 주 목요일 날 뵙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고 우리 명경 회원들은 또 내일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